오늘은 수학 교과서 100쪽 직육면체 단원의 직사각형 6개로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 이번 단원이 뭐였죠? 직, 육, 면, 체 단원입니다. 육면, 6개의 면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6은 6 할 때 한자에도 6이고요. 면은 어떤 판 같은 느낌? 면, 얼굴 면자긴 한데 어쨌든 면을 6개의 면이라고 얘기해요. 면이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다 면이라고 해요. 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을 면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것도 면이죠. 그렇죠? 선물을 넣을 상자를 한번 관찰해 보세요. 아까 그 인형이네요. 우리가 첫 시간에 봤던 인형인데요. 상자들 공통점 한번 찾아볼까요? 어떤 공통점이 있나? 잠깐 찾아보는 시간 드릴게요. 잠시 멈춤. 네, 돌아왔나요? 공통점 뭐예요? 색깔은 또 아니고, 그렇죠? 우리는 수학이니까 사실 색깔 얘기할 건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에 있는 면들, 아까 얘기한 면들 있죠? 물론 안 보이는 면도 있지만 모든 면들이 사각형이에요. 모든 면들이 사각형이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모두 사각형으로 둘러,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쌓여 있다. 모두 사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모양은 좀 다르지만 직사각형, 그리고 이거는 사다리꼴이죠. 이 상자 모양의 차이점은 뭘까요? 방금도 얘기했지만 사각형의 크기가 달라요. 크기가 각각 다르다. 모양도 다르다고 얘기하려다 선생님이 멈췄는데, 사실 얘는 직사각형이고 얘들은 직사각형이니까 얘네들은 다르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모양이라고 말하긴 애매하긴 한데 모양이 다른 것도 있다라고 표현할 수는 있겠죠. 그렇죠? 어쨌든 크기가 각각 다르고, 모양이 다른 것도 있다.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기억하셔야 되고요. 오늘의 암호기도 해요. 직육면체. 암호예요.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직육면체라고 합니다. 직육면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네. 사실 여러분 상자를 직접 보고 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집에 휴지라든지 휴지 상자라든지 어쨌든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것을 찾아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암호는 직육면체. 약간 이게 지금 책으로 봤을 때는 이게 무슨 직사각형이에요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걸 입체로 봤을 때는 직사각형이죠. 그렇죠? 사실은 평면으로 봤기 때문에 말하기가 어렵긴 해요. 여러분들이 교실에 있다면 선생님이 같이 보고 이야기하면 더 좋을 텐데 약간 불편함이 있네요. 어쨌든 여러분들 휴지각, 휴지 티슈 상자 있죠? 그런 상자를 들고 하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사실은 여러분들 집에 두꺼운 책이 있다면 그것도 사실은 이런 직육면체에 가까운 형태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집에 어떤 직육면체 형태의 물건이 있는지 그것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찾아보면 좋겠네요. 오늘의 암호 직육면체고요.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면이라고 해요. 아까는 면이라고 얘기했죠. 선분으로 둘러싸인 거를 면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선분은 점과 점 사이를 이은 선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직선은 끝없이 이어지거든요. 이쪽으로도 끝없이, 이쪽 끝없이. 사실은 끝없이 그려야 돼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책은 또는 공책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계속 그릴 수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선과 선분의 차이는 그거예요. 선분은 여기서 끝이에요. 그냥 끝입니다. 선분 여기서부터 이 점에서 이 점까지 끝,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이 점까지 끝, 이 점에서 이 점까지 끝, 이 점에서 이 점까지 끝. 그래서 총 몇 개의 선분? 총 몇 개의 선분일까요? 둘, 셋, 넷. 네 개의 선분이 하나의 면을 만들죠. 근데 그 면이 사각형이에요. 네 개의 선분으로 만드는 것이 사각형이네요. 그쵸? 근데 그게 어쨌든 여기선 면이라고 불러요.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면이라고 한다. 직육면체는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였어요. 아까 사각형이죠? 그것도 직사각형이에요. 그쵸? 직사각형이고 그 직사각형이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 하나, 둘, 셋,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걸 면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면과 또 하나의 면이 만나는 부분을 뭐라고 해요? 모서리라고 해요. 모서리. 모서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모서리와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것을 꼭지점이라고 해요. 저는 지워서 보여드릴게요. 꼭지점인데 모서리 하나, 모서리 둘, 모서리 셋이 모여있죠. 여기 꼭지점이라고 해요. 이 개념 되게 중요합니다. 개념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직육면체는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건데 직사각형이 6개다. 근데 그 6면이 있어요. 그 면은 선분으로 둘러싸였다. 면은 선분으로 둘러싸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근데 그 면과 면이 만나는 부분을 뭐라고 한다? 모서리라고 합니다. 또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것을 꼭지점이라고 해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선생님 일부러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꼭꼭꼭 잘 기억하셔. 오늘 암호는 직육면체고요. 꼭 이것들 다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직육면체의 면, 모서리, 꼭지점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상자, 이런 모양의 상자면 참 좋겠어요. 직사각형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물 넣을 상자 1번, 2번, 3번 중에 어떤 게 직사각형일까요? 직사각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여져 있다고 했어요. 직사각형으로 6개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러면 1번은 직육면체 맞을까요? 맞네요. 그렇죠? 2번은요? 2번은 잘 모르겠어요. 3번은요? 맞아요. 그렇죠? 다 직각이죠. 지금 선생님 이건 아니잖아요. 얘는 지금 입체를 평면에 나타냈기 때문에 직각인 게 보이지 않지만 이게 우리 입체적으로 우리 눈에 보인다면 직각인 게 보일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집에 박스, 택배 박스도 좋겠어요. 택배 박스도 괜찮겠네요. 근데 지금 이 아이는 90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육면체가 아니겠죠. 아무튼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런 모양의 상자, 집에 택배 상자도 좋고 집에 상자를 가지고 꼭 하셔야 돼요. 직접 보고 하시는 게 좀 편하긴 할 거예요. 면의 수가 몇 개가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는 시간 잠깐 드릴게요. 돌아왔나요? 네, 면의 수 직육면체라고 했어요. 몇 개의 면이 있어서 육면체일까요? 네, 6개의 면이 있기 때문에 육면체예요. 그렇죠? 직접 세보면 아시겠죠? 마주보는 게 사실은 세 쌍이 있습니다. 아, 세 개가 있어요. 한 쌍, 마주보는 거 한 쌍, 한 쌍, 위아래 한 쌍, 옆에 한 쌍, 또 옆에 한 쌍. 뭐 여기 그려보자면 여기 있는 것과 여기 뒤에 안 보이는 것이 마주보고 있고요. 여기 있는 것과 여기 뒤에 안 보이는 것이 또 마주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면과 보이지 않는 이 아래에 있는 면이 또 마주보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이 교실에 있다면 선생님들이 박스나 상자를 들어서 직접 보여드릴 텐데 약간 불편함이 있네요. 모서리의 수 몇 개일까요? 모서리 수, 모서리는 아까 요거라고 했죠. 이런 것들 면과 면이 만나는 게 총 몇 개일까요? 지금 총 몇 개 그었죠, 선생님? 4개 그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게 또 4개가 있답니다. 이렇게 4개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하나, 둘, 셋, 4개가 있어요. 총 몇 개가 될까요? 네, 12개예요. 총 4 곱하기 3. 빨간색 4개, 초록색 4개, 파란색 4개에서 그렇죠? 12개입니다. 그럼 꼭지점의 개수 총 몇 개가 있어요? 꼭지점의 개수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안에도 하나 더 있죠. 그래서 8개가 됩니다. 8개가 돼요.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집에서 직육면체 모양을 찾아서 면, 모서리, 꼭지점의 개수를 다시 한번 손으로 직접 느끼고 세보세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목표하는 것은 이거예요. 이런 평면에 책이나 종이에 그려진 걸 보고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 실제 삶에서 상자 이런 걸 보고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이런 평면, 책, 공책에 쓰여 또는 그려진 이런 직육면체 모양을 보고도 면, 모서리, 꼭지점의 개수를 파악할 수 있게 되죠.
오늘은 집에 있는 직육면체 찾아서 여러분들이 올리는 것이 숙제예요. 선생님이 준비해 놓겠습니다. 물건 찾아 올리기. 그리고 거기에 면, 모서리, 꼭지점 개수 파악하는 거예요. 면은 몇 개, 모서리 몇 개, 꼭지점 몇 개. 네. 준비물 9번이 있답니다. 여러분들 여기 접착 테이프가 필요해요. 참. 여기 접착 테이프가 필요해요. 아, 아래 써여져 있네요. 접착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준비물 9번을 준비해서, 준비물 9번이 뭐냐면 선생님이 봤는데 그냥 띄어진 종이들이에요. 직사각형 종이들이에요. 준비물은 뭐 하늘색, 주황색, 초록색의 직사각형 종이들인데 그 아이들을 뜯어내서 지금 아래 친구가 얘기하면 이렇게 크진 않아요. 친구처럼 직육면체를 만들어야 돼요. 이것도 숙제예요. 숙제 2입니다. 네. 숙제 1. 네. 오늘은 숙제가 두 가지가 있네요. 하나는 집에서, 우리 주변에서, 뭐 거리에서 찍어도 좋아요. 거리에서 집에 없으면 내가 뭐 밖에 나갔을 때 뭔가를 봤다. 과자 상자도 되고요. 과자 상자 좋네요. 지금 물건을 찾아서 올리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준비물에서 직육면체를 만들어서 올리는 거예요. 면, 모서리, 꼭지점의 개념을 아까 앞쪽에 있는 것. 일단 직육면체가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였다는 것, 그리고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면이고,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고 부르고, 그리고 모서리 모서리가 만나는 것, 모서리와 모서리 만나는 것 꼭지점을 부른다는 것. 그래서 머릿속에 이걸 만들면서 그걸 계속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익은 64에서 65쪽까지고요. 숙제 잊지 마세요.